제가 새치가 한가닥 나와서 전에 뽑고 오늘도 봤더니 있길래 뽑았는데 보니까 끝에는 검정머리고 거의 중간은 하얀머리였다가 뿌리 쪽은 또 검정머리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보통 뭐죠? 그리고 이런 머리카락일 경우 다음에 또 날 때 검정머리로 날까요? 뿌리 쪽은 하얀색 아니었고 검정색이었어요. 새치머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알려드립니다. 우선 식생활에 주의하시고 검정식품을 선호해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즉 검정콩, 검정깨, 흑미 등등으로 영양을 골고루 흡수하여 주시고 모공관리에도 관심을 가져주세요. 머리카락이 중간에 하얀 것이 보이다가 뿌리 부분에 다시 검정이 보인다는 것은 식생활과 두피 모공관리에 주의하라는 신호입니다. 앞으로의 머리카락 뿌리 부분에서 검정 머리가 나올 것이으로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첨부하여 드린다면 두피 모공관리도 하시고 천연 샴푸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전문 미용사들이 오랫동안 사용하는 샴푸는 천연 프로폴리스가 함유된 엠프리스 다기능 모공관리 샴푸를 사용하고 있으며 모발 건강은 사용하신 모든 분이 좋다고 합니다. 청담동머리 잘하는 오빠가.